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정재영 감독님, 스태프분들
뭐야 이거. 새해 복 이천이십일 년이고요.
고생 많이 하셨고
저는 열다섯 살이 됐고요.
다들 보고 싶네요.
한 살을 더 먹었어요.
제가 또 존경하는
아, 짜증나.
작가님,
오 년 뒤에 스무 살이어서 나이를 먹을수록 끔찍하고요.
하루빨리 좋은 글, 좋은 작품으로 이런 힘든 시국에 많은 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작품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어른들도 끔찍하겠다 참.
하루도 안 쉬고 일해주셨습니다.
아래 놀러 이거 속초에 왔는데 아래쪽에서는 재미도 없는 연예대상이나 보고 있고, 이렇게 또 이천이십일 년도 똑같이 지나가겠지.
어, 시청자 여러분들, 그리고 어, 전 세계에 계시는 팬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
이천이십 년이 참 다사다난했네.
어, 저 또한 새해에는 좀 더 배우로서 좋은 모습, 그리고 또 많은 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모습으로 어, 열심히 활동하는 배우가
안녕. 반가웠고요. 곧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